할렐루야. 주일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66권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성경 66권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펼쳐놓고 성경 전체가 담고 있는 주제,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주제가 무엇인가를 연구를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선교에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의 주제를 선교로 연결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는 예배로 성경을 풀고 또 어떤 학자들은 성령으로 풀어내기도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성경은 어느 한 주제로만 한정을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 혹 여러분이 저에게 그럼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성경의 핵심 주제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여쭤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하나님 나라이고 그 하나님 나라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그분의 다시 오심을 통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 그래서 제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이렇게 선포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핵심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다시 1장 1절 좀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자, 여기서 알게 하신 것이라 라는 말이 헬라어로 세마이노라는 말입니다. 자, 무엇을 알게 하시는 겁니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누가 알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누가 이 일을 보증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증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들에 대한 요한의 다음 행동은 무엇일까요? 1장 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 뭐 한다고요? 증언한다고요. 증언한다고요. 자기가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 자기가 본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다 증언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입니다. 이것을 알고 증언하는 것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성공인가요? 애석하지만 다 아닙니다. 이 계시를 알고 증언하는 것의 대가는 순교랍니다. 죽음이랍니다. 자, 왜 그럴까요? 증인이라는 이 헬라어 마르투스에서 순교자라는 이 단어가 나왔다는 겁니다. 내가 증언하는 것에 목숨을 걸었다는 거죠. 많은 분이 어떻게 기독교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고 오늘날까지 올 수 있었는가 연구합니다. 가장 원론적인 이유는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말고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합당한 이유는 목숨을 걸고 신앙을 증언하고 지켰던 이 순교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오시면서 많은 은혜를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제게도 여러분들이 이번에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묵상을 하면서 무서운 말씀이 아니라 알고 나니까 정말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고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정말 우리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책이고 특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필요한 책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오면서 은혜를 받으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목숨을 걸고 이 말씀을 지켰던 수많은 증인들, 순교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면, 목숨을 걸고 증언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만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순교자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 복음, 이 계시를 위해서 당신도 목숨을 걸고 지키고 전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대답 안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설교 마지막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그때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22장은 계시록의 에필로그 마지막입니다. 마무리죠. 여기서의 핵심은 당연히 내가 속히 오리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앞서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경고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22장 10절로 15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고 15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15절 다 같이 시작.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랍니다. 주님께서 뜯으신 이 말씀을 다시 봉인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때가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이 생각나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로 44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리고 또 이 말씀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16장 27절, 마태복음 16장 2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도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깨어 있었나요? 아니죠. 그들은 졸았습니다. 영적으로도 잠자고 있었습니다. 무감각했습니다. 심지어 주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도 제자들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을 빼앗겼습니다. 주님을 놓쳤습니다. 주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오신답니다. 여러분, 그때도 졸고 계시겠습니까? 그때도 주님을 놓치시겠습니까? 그런데 죄송하지만 목사로서 안타까운 마음은 그 주님을 놓칠 것 같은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 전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마음이 없는 분들. 기대감이 없습니다. 그냥 이곳이 좋다는 거죠. 이 세상에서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뭐 그리 대수라고 저렇게까지 목에 핏대를 세워가며 이야기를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22장 11절로 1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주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놔둬라. 나도 할 만큼 했다. 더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다. 그냥 심판대 앞에 서게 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엄중하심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제가 약대교회 온 지 이제 2년 반이 되었습니다. 한 10년은 되는 것 같은데 3년도 안 되었습니다. 약대교회 부임하고 얼마 되지 않아 담임 목사님께서 허리 수술을 하셔서 주일 설교를 한 적이 있지요. 그때 한 설교 중에 죄 아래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전한 말씀이 있습니다. 설교 중 제가 조나단 에드워즈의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죄인이라는 그 설교의 한 대목을 인용했습니다. 내용이 이렇죠. 어젯밤 여러분이 지옥에 가지 않은 것은 다른 무엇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눈을 감고 잠자리에 든 다음에 다시 이 세상에서 눈을 뜨게 된 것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기 하나님의 집에 앉아 있으면서도 여러분이 죄악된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켜도 여러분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조나단 에드워즈의 이 한마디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이유가 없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데, 부들부들 떨면서 붙잡고 계시는데 왜 우리가 그 손을 뿌리치려 하고 있냐는 겁니다. 에이, 목사님, 제가 언제 하나님의 손을 뿌리쳤나요? 불의를 행하는데 그대로 계속 불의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손을 뿌리치는 것입니다. 자신이 불의를 저지르면서도 그것이 불의인지 모르는 것, 그것은 더 심각한 상태입니다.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최근에 충격적인 목회자들의 불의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마음이 답답하고 속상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붙잡고 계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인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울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성도를 속이고 교회를 속이고 겉으로는 말로는 거룩한 척하지만 내면에 여전히 악독이 가득한 자들이 강단에서 성도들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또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영적인 분별이 사라지고 있음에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탄이 흔들고 미혹하는데도 아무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잡고 계심에도 하나님 없는 것처럼 일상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서부터 더 정직해야 합니다. 사소한 일부터 더 성심을 다해야 합니다. 가까운 이들에게 더 친절해야 합니다. 아무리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말해도 가장 가까운 이들이 상처를 받는다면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닐 겁니다. 내 욕심과 탐심을 주님의 이름으로 합리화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반대로 주님이 오시면 거룩한 자들은 계속 거룩하게 하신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됨이죠. 어떻게 구별되는가? 세상의 가치관에 저항하는 겁니다. 돈과 권력과 힘이 최고라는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쾌락과 음란과 우상이 최고라는 세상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겁니다. 인간관계, 처세술, 자기 개발이 최고라고 말하는 세상에 대해서 아니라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가 최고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자부심과 긍지로 이 세상에서 떳떳하게 살아가는 거죠. 이런 자들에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로 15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14절, 자기 두루마기, 이 겉옷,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권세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 두루마기 어디서 빨아야 합니까? 여러분들의 이 두루마기 어디서 빨겠습니까? 제가 새벽 기도회 때 언급했던 본문 요한계시록 7장 14절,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더라.
요한계시록 7장 14절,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더라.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가 씻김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박해와 핍박을 받아 피를 흘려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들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 밖에 쫓겨나는 자들도 있답니다. 개들, 부정한 자들을 말합니다. 개들, 점술가들, 음행하는 자들, 살인자들, 우상숭배자들, 그리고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내는 자들. 이들은 성 밖으로 쫓겨납니다. 슬피 이를 갈며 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이 이 말씀을 받고 어땠을 것 같습니까? 부들부들 손이 떨리지 않았겠습니까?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으로 설교하는 저도 이렇게 가슴이 떨리고 손이 떨리는데 목숨을 걸고 증언하는 요한은 어땠겠습니까? 그런 요한에게 들리는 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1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신부인 교회가 말합니다. 오라. 이 말씀을 듣는 자도 오라 하고 외치라는 겁니다. 선포하라는 겁니다. 무엇을, 누구를? 목마른 사람도 오라. 생명수를 받기 원하는 사람은 와서 값없이 거저 마시라. 여러분, 무슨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이사야 55장 1절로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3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그렇습니다. 이사야 55장에서 하나님은 값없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초청하십니다. 그 놀라운 말씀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22장에서도 다시 언급이 된 겁니다. 목마른 사람도 오라, 생명수를 받기 원하는 사람도 와서 값없이 마시라. 그런데도 여러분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여전히 불의함과 거룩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머뭇머뭇 하시겠습니까? 이사야 55장 6절로 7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로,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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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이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선포하며 22장까지 왔을 때 그는 탈진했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고는 못 배기죠. 어떻게 이 말씀을 가만히 들을 수 있고 대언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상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자, 때가 다 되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이 간절히 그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달라고 매달렸던 모세처럼 기도를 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아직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까이 나아오는 자들이 여기 있습니다. 주님 보세요. 불의한 길에서 돌아서고 악한 길에서 떠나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요한이 그런 심정으로 중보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요한의 간구를 들으셨다고 생각해요. 왜 그렇습니까? 아직 저와 여러분이 성문 밖으로 내던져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난밤 지옥으로 떨어졌을 수도 있었는데 여전히 눈을 뜨고 죄된 모습으로라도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와 앉아 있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여전히 붙잡아주고 계신 겁니다. 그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언제까지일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계실 때에 여호와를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신답니다. 그렇게 새 예루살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성문 밖으로 내던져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여러분께 여쭤봤지요. 이 말씀, 이 복음, 이 계시를 위해서 여러분도 목숨을 걸고 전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만약 아멘으로 대답하신다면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증언하는 순교자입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늘의 예배를 경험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 문으로 입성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지요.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여러분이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합니다. 맨 처음과 마지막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장 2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증인, 마르투스가 되는 것입니다. 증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누가 그 요한의 요청에 아멘으로 반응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증인, 순교자로 살아가시겠습니까? 바로 그런 자들이, 그런 증인들이 목 놓아 외칠 수 있는 마지막 한마디가 바로 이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네, 그렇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귓가에 그리고 결단하는 마음에 우리 주님의 음성이 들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